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리스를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클레이와 리스 반지, 스티커와 장식, 목공풀과 글루건이 있어야 해요. 리스 반지를 나무와 글씨가 써진 리스만 남겨주세요. 원하는 색의 클레이를 골라서 볼클레이와 섞어 리스 테두리에 붙여주세요. 두 가지 색을 붙여도 되고 한 가지만 해도 돼요. 두 가지 색은 이렇게 번갈아가며 붙여주세요. 위쪽에 구멍은 막아주세요. 글씨 있는 부분까지 볼클레이를 붙여주세요. 이번엔 소프트 클레이로 글씨를 만들어줄 거예요. 빨간 클레이를 같은 크기 두 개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손바닥으로 떡볶이 모양을 만들어주고 두 개의 클레이를 X자로 만들어주세요. X자보다 길게 클레이를 만들어주세요. 한쪽을 구부려서 M자 모양의 시작을 만들어주세요. 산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구부리면 M자를 만들 수 있어요. A도 클레이를 영상처럼 구부려서 클레이로 중간에 한 곳을 연결하면 완성이 돼요. S자도 클레이를 구부려서 만들어주세요. 글씨는 자리를 잡아 목공풀로 붙여주세요. 글씨에 흰색 볼클레이로 쌓인 눈을 표현해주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어서 연두색을 만들어주세요. 연두색을 나무에 붙이고 빨강, 검정, 노랑을 섞어서 갈색 클레이를 나무 아랫부분에 붙여주세요. 트리 나무를 이렇게 완성해주세요. 흰색 클레이를 얇고 길게 만들어서 사선 모양으로 붙여주세요. 영상처럼 3개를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여러가지 색으로 작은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조명을 표현해주세요. 트리 위에 별 모양 파츠를 붙여주세요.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 차례예요. 스티커는 뒤에 종이를 다 떼버리면 서로 달라붙어 사용할 수 없게 돼요. 조금만 떼어서 붙이면서 조금씩 뒷 종이를 떼주세요.
안쪽도 똑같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스티커를 다 붙였으면 장식을 붙여줄 거예요. 별은 꼭 위에 붙여주세요. 트리에 거는 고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미니트리와 장식을 다 붙이면 완성입니다. 집에 있는 트리에 예쁘게 장식하도록 해요.